기본적으로 꼭 만들어야 할 필수 음식 바로 나물입니다.
음. 나물.
그렇죠.
나물,
근데
나물.
아.
나물은요,
기본이죠.
음, 어려워 근데 나물이.
필수죠.
그 기본이 참 어렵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기본이 제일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정말 나물 무치는 거 쉽게 생각했다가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나물은 특히 그 간이 정말 맞추기가 어려워.
그래요, 맞아요.
그렇죠.
예, 간.
그렇죠.
예.
음.
차례상에 올라갈 거라 그런지 사실 늘 심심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음.
좀 맛이 없어.
그래서 손이 안 가.
음.
네.
네.
걱정 마세요. 쉽지만 포인트를 놓치면 제대로 맛을 내기 어려운
음. 그렇죠.
네.
포인트.
삼색나물.
어, 삼색나물.
핵심만 짚어서 명절날 나물 걱정은 하나도 하지 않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음.
핵심,
맛있는 나물 먹고
네.
좋다.
핵심 비법.
싶습니다.
비법 가루를 사용해서 비린 맛은 잡고 감칠맛은 또 살려준 고사리 나물하고요.
음. 오.
그리고 아삭아삭하고 그리고 푸릇한 색감을 살려준, 그런데 양념은 최소화해서 깔끔한 맛을 내주는 시금치 나물.
음. 음. 오. 뭐죠?
어, 시금치나물.
시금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라지의 쓴맛은 잡고 감칠맛까지 살려준 도라지 나물까지. 기본기는 탄탄하고 삼색나물의 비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 기대.
고사리나물.